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칠일 아, 차트 분석 및 매매 복귀 매매일지 녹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드를 지난번 청산당하고 이제 사백구십일 달러로 다시 시작을 했고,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게 어제 결과였고, 요게 오늘 손절 나가서 결과입니다. 근데 지금 거의 뭐 하루에 한 번씩 매매하고 있어서 사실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사람 감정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도 않고, 어, 하루에 한 번이 딱 좋은 기회만 딱 한 번 먹고 끝나는 그런 느낌이고, 잡다한 거 괜히 먹으려고 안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예, 시드가 잠깐 불었다가, 예, 연속된 두 번의 손절에 의해서 이제 그 시드가 조금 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는데, 어, 저는 근데 사실 이게 나쁘게 생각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매매를, 어, 다 일단은 기다리면서 매매했고, 내가 언제든 이런 기회가 오면 또 들어갈 것 같은 기회에만 들어갔기 때문에, 아, 그걸 이제 한번 따져보면은 일단 매매일지 피피티로는 먼저 작성을 했기 때문에 금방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빠르게 보면은, 아, 지금 차트 흐름은, 어, A 나왔고 B 나왔고 C 나온 것 같아요. 이, 이제 여기서는 제가 지난번 이틀 전인가 그때 이야기할 때는 여기가 끝이거나 아니면 이게 한 파동 더 있어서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그때 얘기했고, 더 심하면 이것까지 해버려가지고 이게 그냥 에이비씨가 아니라 이게 또 일, 이, 일, 이 해서 여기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다 해서, 사실 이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없다라고는 얘기 못 할 것 같은데, 근데 그 가능성이 되게 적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어, 여기가 일단은 수렴 후 저점 경신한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그 디이가 되게 짧게 나왔지만 어쨌든 에이비씨처럼 안 나왔고 짧게 A, B, C, D, E 짧게 나오고 그 다음에 그냥 떨어진 것 같아요. 그렇게 떨어진 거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가 사 파가 다 나온 거고 이렇게 뭐 엔딩으로 마무리된 거 아닌가 뭐 이렇게도 볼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수렴의 가능성을 더 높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거래량이 이렇게 감소하다가 수렴 터질 때 터졌거든요. 근데 한번 내리 꽂았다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경신하면서 했다가 여기서 이제 십오 분봉 divergence 만들고 네 시간봉 기준으로도 divergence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저도 타, 롱을 들어갔고, 어, 지금 롱 포지션에 들고 있고 반익절한 상태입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 아, 이제 분석을 어떻게 보고 있냐면, 그래서 이게 끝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전 수렴이라고 보고 있고, 수렴 후 삼각수렴 끝, 돌파 끝 하고 역, 이제 역추세 시작되는 그 지점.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떨어지면은 어, 저는 차라리 이렇게 A, B, C, D, E 해서 한 번 더 떨어진다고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경신하면은 바로 안 들어갈 거고, 여기서 한 번 더 주면은 이제 패턴이 보이면 그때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열어놔야 되는 거고 이 가능성을. 근데 이게 아니면은 음, 그냥 올라갈 것 같아요. 그냥 거시적으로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큰 프레임에서 보면은 네 시간봉 divergence는 꽤 의미 있는 추세 전환 지점이거든요. 그리고 횡보하다가 저점 경신했다 올라왔다, 이게 이제 여기서 가격적인 매도자 매수자 간의 합의가 일어난 지점이 아닐까 싶고, 여전히 여기 매물대에 있는 지점이고, 어, A 크기만큼 C 크기가 기간적으로도 가격적으로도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어, 여기는 네, 롱을 계속 받아볼 만한 자리인 것 같아요. 한 번 더 떨어지더라도. 근데 더 떨어질 때 주의해야 될 게, 어, 웨지가 나오면서 한 번 또 경신, 그러니까 두 번 경신할 수도 있으니까 그 지점을 차라리 기다리는 게 낫지 않나 싶고, 어, 네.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 같냐 하면은, 저는 이게 에이비씨의 끝이었잖아요. 그래서 최소 이렇게 올라가서 삼팔이까지는 찍어줄 것 같고, 어, 여기가 올라가는 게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간다, 완만한 기울기를 그리면서 올라간다 하면은, 아, 저는 연말 불장 시나리오를 못 볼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갔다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설령 어, 바로 안 떨어지더라도 또 질질 끌다가 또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큰 에이비씨 그리면서 내년 초중순까지는 이제 상승장의 기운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을까. 되게 고통스러운, 여기 이렇게 떨어지고 여기서 또 이 매물대 때문에 여기서 또 횡보하겠죠. 그 다음에 저점 경신하고 뭐 일봉 divergence나 이런 거 생기고, 그 다음에서야 이제 다음 파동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롱을 만약에 이제 연말 불장을 본다면 거의 마지막 자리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면 기간도 얼마 안 남았고 연말 불장을 시작해 볼 만한 이제 전환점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비씨 다 나왔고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데, 아까 말했듯이 완만하게 올라가면 저는 연말 불장이라는 그런 어떤 희망적인 거는 다 버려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 어, 어, 만약에 여기가 올라가는 게 어, 확실한 impulse counting이 정말 분명하다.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이렇게 쪼개지 않고 그냥 뭉퉁그려서 보더라도 오파 나왔고 조정 받았다가 그 다음에 올라갈 것 같은 확실한 의, 움직임이 보인다 하면 연말 불장에 베팅하겠죠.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야 돼요. 이게 C파가 이렇게 떨어졌는데 이제 이거 불장으로 가려면 여기도 비슷한 기울기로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근데 이렇게 비비다가 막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러면은 가능성이 적어 보여요. 네, 이것도 불가능한 건 아니죠. 예를 들면은 좀 방금처럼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반복하다가 이렇게 웨지 그리고 이렇게 조정 받았다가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 리딩으로 해석을 할 테니까 사람들이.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롱 들어가 있고 복기를 해보면 뭐야 이거. 네. 복기를 해보면 이제 타점 분석을 해보면 제가 십오 일날 걸 올렸나? 십사 일날 걸 올렸나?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어쨌든 음, 아, 여기서 롱 잡았던 거 반익절하고 어, 반 본절한 것까지는 얘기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아, 이거 얘기 안 했군요. 예, 그래서 반익절한 것까지만 지난번에 들어가 있으려나? 예, 이거 아무튼 이 포지션 들어간 거는 지난 매매일지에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반익절 반본절로 이 포지션은 종료가 됐고, 근데 여기서 제가 좀 아쉬웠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만약에 웨지 마무리면은 이게 이렇게 본절로 정리할 게 아니라 차라리 이 손절선, 기존에 근거가 됐던 자리가 깨지기 전까지는 설령 떨어져서 반익절 반손절로 나가서 그 시드가 는 게 하나도 없더라도 그렇게 운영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포지션에 대한 어 적어도 뭐 삼팔이까지 가져가야겠다. 그러니까 손익비 이 대 일 자리는 만족하는 자리까지는 가져가야겠다. 이런 그 계획하에 했으면 이런 게 없었겠죠. 근데 이거는 그냥 조그만 수익이라도 지키고 싶은 마음에 한 본절인데, 어 제가 최근에 공부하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거는 바람직한 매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차라리 롱 먹을 때는 계획한 뭐 삼팔이까지 먹는다, 어느 매물대까지는 가져간다, 이런 계획하에 본절 로스를 거는 게 아니라 근거 자리에다가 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 그리고 그래서 아무튼 아쉬워서 제가 이, 이 여기서 이 반등 나오는 지점에 전환점 매매로 다시 들어갔거든요. 근데 여긴 사실 근거가 십오 분봉 이상 프레임에서는 없는 자리예요. 그래서 사실 매매하면은 안 되는 자리인데 제가 이때의 근거가 남아 있으니까 이렇게 에이비씨로 올라갈 것 같다 생각해서 여기 손절선 잡고 한 번 더 들어갔어요. 물론 당연히 제한 손실 내에 들어갔고, 근데 이제 뭐 저점 경신하면서 손절 나갔죠. 한 오, 이게 시드의 반이니까 한 오 퍼센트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봤던 view대로 이게 수렴 돌파다, 네, 생각을 해서 여기서부터 impulse 시작됐으니까 어, 이 오 분 프레임 분석 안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여기서 과매도 구간 안에서 이제 divergence가 형성됐어요. 근데 사실 저는 이런 거 안 믿기로 한 게 저의 룰이거든요. 근데 수렴 돌파라는 그 확실한 패턴이 보여가지고 수렴에서 저점 돌파하고 바로 말아 올리는 이 양봉을 보고, 아, 이거, 이거 다시 이제 추세 전환 되겠다 했는데 그 다음 분봉도 올라가는 거 보고 아, 이거 확실하다 생각을 하고 잤습니다. 이때 좀 늦게 잤는데 일어나다가 새벽에 손절 나간 걸 알았어요. 네, 손절이 십 퍼센트 손절 나갔죠. 근데 여기서 이제 지금 시드가 조금 줄어드는 상태고, 어, 그래서 다음 타점 어떻게 잡지 했는데 이번에는 십오 분봉 기준으로 이번엔 과매도와 뉴트럴까지 나온 구간에서의 divergence라서 신뢰도가 높다라고 판단을 했고, 올라갔다가 어, 한 번 더 떨어지긴 했는데 여전히 이거는 그 선물에서만 이랬고 현물은 요 저점 경신 안 했거든요. 요 조정에 제가 아마 탔을 겁니다. 조정에 탔고 이때 네 시간봉 divergence도 곧 잡히는 시간대였거든요. 아홉 시쯤. 그래서 그거 보고 더 확신을 가져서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포지션을 들고 있다가 들고 있다가 제가 시드를 정리할 계획을 세웠었는데 뭐냐면 음, 어쨌든 제가 카운팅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카운팅하고 있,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A, B, C로 이렇게 길게 impulse로 마무리됐다라고 카운팅하는 게 현재 메인 관점이니까, 그러면은 저항이 나올 만한 부분이 어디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 이, 이 영 점 이삼육 구간에서 매물대도 있으니까 여기서 당연히 저항이 나오겠다 생각을 해서 어, 여기서 그래서 반익절 날렸습니다. 어떤 divergence를 보고 날린 게 아니라 손익비도 대충 일 대 일 점 육 정도 되는 지점이었고, 어, 그리고 이 저항을 충분히 받을 만한 매물대가 있어서 설령 떨어져서 다시 밑에서 잡을 만한 근거가 보이면 그 반 익절해 놓은 거 다시 넣는 한이 있더라도 여기는 반 익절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아, 타당한 익절 구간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미리 계획했으면 어, 더 좋은 가격에 구만 거의 육천대에 지정가로 체결해 놨으면 좋았을 텐데, 어, 제가 그냥 차트 실시간으로 보다가 아, 여기서 만약에 쭉 올리면은 모르겠는데 저항 확실히 받네 하고 여기서 반익절한 겁니다. 아, 만약에 룰에 따라 진짜 이 대 일 손익비는 나와야 된다. 만약에 그랬으면은 여기다가 제가 지정가 익절을 걸어놨고, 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익절선에서 반익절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쉽고, 어, 네. 그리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현재는 이게 뭐 임펄스다, 에이비씨다 논하기가 애매해요. 이런 십오 분 봉에서 정확한 패턴을 규정, 아니, 정확한 카운팅을 규정하지 않는 방향으로 좀, 그러니까 그걸 지양하는 방향으로 제가 분석 방법을 좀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거 세세하게 어, 뭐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모를 때는 그냥 저항 받으니까 익절하고 지지 받으니까 다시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매매해야지, 카운팅 하나 쪼개서 매매매 하다가 털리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제가 뭐 실력이 부족한 거겠지만. 그리고 지금 이 포지션 어디까지 들고 갈 거냐 하면은 이게, 이게 또 일 파여서 한 파동 더 오 파로 떨어지더라도 이번에는 삼팔이 찍어줄 것 같거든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다시 떨어지더라도 한 이쯤 여기 매물대 있기도 하고 작은 매물대 여기서 저항 받을 것 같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다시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여기까지는 올려줬다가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지금은 조금 추세가 단기적으로 좀 꺾일 수 있는 자리고, 어, 했다가 올라가는 파동을 볼 텐데 여기조차도 임펄스 같은 해석이 안 되고 그냥 너무나도 에이비씨스럽다. 네, 그냥 겉으로 띡 봤을 때 그러면은 삼팔이에서 남은 반의 이분의 일을 또 덜어낼 겁니다. 그러면 덜어낸 것만으로도 한 수익이 한 이십 퍼센트는 안 될 것 같고 한 십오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 예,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좀 언더? 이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나머지 반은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나머지 사분의 일은 어, 쭉 들고 가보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저는 지금 이, 어, 저점이 나왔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음, 설령 다시 돌아와서 손절, 나머지 포지션에 대해서 손절 또는, 어, 본절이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마무리하는 게 맞는 매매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러면은 사분의 일을 어디까지 들고 갈 거냐 하면은, 어, 우선은 제가, 아, 이걸로 볼게요. 우선은 제가 생각을 하는 게 이게 하나의 에이비씨가 완료됐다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아까 이야기했던 거는 여기서 에이비씨가 완료돼서 한 파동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올라줄 테니까 여기까지 여기서 또 반익절 하겠다는 거였거든요. 그럼 나머지 사분의 일은 여기까지는 들고 가볼 거예요. 전체의 삼팔이 부분까지는. 그리고 여기가 요 매물대의 상단이니까 어, 저항 받고 전환점이 되기 위-, 될 만한 구간이거든요. 매물대적으로도. 그리고 위에 더 많이 쌓여 있고. 그래서 올라가 봤자 삼팔이나 삼팔이에서 영 점 오 구간, 그리고 더 심하면은 육일팔까지까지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어, 육일팔 이상 칠팔육까지는 나오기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떨어질 거라면은. 근데 만약에 올라갈 거다 하면은 칠팔육까지도 좀 힘-, 힘들이지 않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러면 이제 연말 불장의 비중을 뭐 한 이 대 일로 육십육 퍼센트 더 높게 볼 것 같습니다. 육십육 퍼센트 정도로. 근데 이런 자질구레한 부분, 이런 매물대 있는 부분에서 자질구레한 어떤 이런 흐름을 그리면서 횡보도 하고 올라갔다가 바로 떨어지기도 하고 이러면은 아, 부정적으로 바라볼 거예요. 연말 불장에 대해서 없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어, 그래서 그냥 거시, 거, 중장기적으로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여기서 에이비씨로 이렇게 올라갔다 삼팔이 맞고 떨어질 거냐, 아니면 여기 올라가는데 가파르게 올라줘서 여기서부터 가파르게 올라가는 게 보여서 어, 너무나도 쭉쭉 올라간다. 그리고 뭐 거기에 맞는 어떤 호재도 아마 붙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트리거가 되는 호재가 있어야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까지 붙어준다면 어, 조금 가능성 높겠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매매 전략까지 이야기했고 복귀도 했고요. 아, 복귀 아까 마무리 하나, 하나 안 한 게 있는 게, 어, 네. 그래서 아까 여기서 어쨌든 삼각수렴 및 돌파 끝 근거로 꽤 괜찮은 근거로 들어갔는데 손절 끝났고, 이 손절 보고 나서 네 시간 봉 보고 다시 들어갔고 여기서 반익절 날렸다. 예, 이거 얘기했네요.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그렇게 마무리했고, 음, 나머지는 계속 끌, 끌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뭐 남았죠? 아, 아, 이 장기를 한 번 더 체크해 볼 시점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중기적인 시간 프레임, 뭐 그러니까 한두, 한두 달 수준의 시간 프레임에서의 하락이 쭉 이어져 왔거든요. 시월 달부터. 시월 거의 초부터네요. 근데 거의 지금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하락만 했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시간 프레임상 제 기준에선 한 중기적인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시간이 한번 흘렀고 한 파동이 종료됐다라고 판단했다면 지금 다시 거시적으로 가-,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장, 좀 장기적으로. 어, 지금 뭐 저도 그렇고 연말 불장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카운팅은 이렇게 일 파 나왔고 이 파 나왔고 삼 파 나왔고 사 파 나왔고 오 파가 여기까지 나왔냐 아니면은 여기까지 나왔냐의 차이거든요. 근데 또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 나온 거냐 여기까지 나온 거냐로도 또 갈립니다. 근데 참 그래서 이렇게 계속 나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데, 근데 어 그냥 이때는 사실 어 본인이 틀리는 한이 있더라도 메인이라고 생각하는 관점 방향대로 그냥 하나 정하고 매매하는 게 좋지, 막 어? 이거 살짝 올랐다고 어? 이 관점 깨졌다, 이 관점 깨졌다 이러면은 롱숏 롱숏 완 둘 다 털립니다. 제 기준으로는. 차라리 롱으로 봤는데 계속 떨어지더라 하면은 연속된 손절이 잠깐 나더라도 본인이 롱을 받는 전략을 좀 보수적으로 가져가면서 대신 뚝심 있게 좀 장기적으로는 이 방향으로 흐를 거다라고 생각하면 반익절 철저하게 하면서 롱으로만 털리고 숏으로도 털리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이러면. 그러니까 손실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장기 관점도 맞추고 단기 관점도 맞추면은 당연히 수익이 엄청 빠르게 불어나겠지만은, 아, 제 경험상 저에게 있어서는 한 방향 정하고 틀리는 한이 있더라도 그 장기 관점에 대한 근거 지점이 깨지지 않는 이상 그 방향을 유지하고 단기적으로는 세부 파동을 먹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오 파고 여기가 오 파, 하나의 파동이 완료됐고 여기서 삼 다시 일로 보고 있어요. 저는 이게 삼 다시 일이고 지금 삼 다시 이가 불규칙으로 나왔다. 삼 다시 삼 갈 차례다. 여전히 이게 메인 관점입니다. 저한테는. 만약에 불장을 바라보는 관점 안에서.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여기까지 오파가 맞고 그건 저랑 동일하죠. 그 다음에 이거의 삼 다시 일이 아니라 이렇게 불규칙이다. 그래서 그러면은 사실 이거는 이거의 장점은 조정의 크기가 좀, 어, 좀 reasonable 하다라는 거거든요. 제가 이거를 삼 다시 일에 분석함에 있어서 좀 찝찝한 부분은 이 조정 기간이 거의 이 수준이거예요. 거의 수준이 비슷해요. 너무 길이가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기간적으로. 그래서 그게 좀 불안하거든요. 물론 그렇게 안 되리라는 법은 없는데, 어, 여기까지 이거랑, 아, 그래도 짧네. 이렇게 보니까 기간적으로는 확실히 짧네요. 그럼 크기적으로는 크기적으로는 크기적으로도 여전히 짧긴 하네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도 reasonable 하긴 한데 이런 파동이랑 또 비교해 보면 어 이렇게 불규칙 에이비씨 조정 끝나고 삼 파 시작이라고 보는 것도 저는 나름 타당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둘 다 불규칙을 인정하는 부분이고 하니까. 아, 그리고 이제 저도 현재까지는 연말 불장을 기대 안 하려고 하거든요. 물론 속으로는 기대하고 있지만, 아, 모두가 연말 불장 기대하고 있으면 불장 안 오더라고요. 예, 여태까지 계속 그랬고. 네, 근데 그래서 하락 관점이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A 나왔고 B 나왔고 C 떨어지는 관점이 저에게 있어서 메인입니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엔딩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 근데 사실 저 이거 부정적이에요. 이게 엔딩이 주봉 divergence 관점에서는 맞거든요. Divergence 계속 감소하니까. 근데 이미 여기서 고점 한번 넘겼고 또 넘겼고 또 넘겼는데 이걸 하나로 B로 counting하는 게 맞나? 싶은 거죠. 그리고 또 C와 D는, 아니, D와 C는 또 너무 짧아. 그러니까 이렇게 엔딩을 counting하는 건데, 뭐야 이거. 아, 그렇지. 엔딩을 counting하는 사람은 이렇게 A, B, C, D, E 이렇게 올라갔다 생각하는 건데 이 시간 간격이 너무 뒤죽박죽이다. 물론 이게 아, 안, 이런 패턴이 없었던 건 아닌데 조금 찝찝하다. 예. 차라리 요렇게가 제가 삼 다시 일로 보는 근거인데, 요렇게가 일봉으로도 더블 divergence 걸려 있고, 그리고 축약해서 보면은 패턴도 예쁘게 잘 나왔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불규칙으로 에이비씨 조정 나오고 있다. 네, 그것도 전 나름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면 또 이제 연말 불장 시나리오죠. 그러니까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이런 게 리딩이라, 리딩이거나 엔딩일 확률이 있는 거지. 이런 좀 시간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이 다소 비례하고, 그리고 또 연속으로 계속 B가 여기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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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가지 않고 한 번에 B가 나왔잖아요. 고점이. 그리고 또 떨어졌다가 한 번에 또 E가 나왔고. 이게 마치 이거는 좀 억지지 않을까. 이거는 조금 억지스러운 부분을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카운팅 하려면. 네. 근데 연말 불장이 아니라 하락장을 생각하는 입장에서는 이 카운팅이 그나마 제일 정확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카운팅하는 사람들의 카운팅. 네. 그래서 저도 뭐 부정, 완전 부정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고 있냐면 여기서 오르더라도 다시 이 매물대로 떨어진다. 네. 그래서 이제서야 조정이 끝났다. 이 하나의 상승에 대한 조정이. 근데 이때 가면은 또 이게 기간적으로 너무 짧을 수도 있어요. 저는 좀 늘려서 했는데 이렇게 딱딱딱 해서 이러, 여기서 이렇게 끝날 수도 있잖아요. 기간적으로 짧게. 그러면 이건 좀 불안한 거거든요. 그러면 올라갔다가 또 떨어질 확률이 있어요. 이렇게 기간적으로 너무 짧게 가면은. 네, 이건 그때 가봐서 보면 되죠. 네. 아무튼 오늘은 분석 여기까지 하고, 어, 뭐 하나만 더 좀 제가 뭐를 세, 예, 제가 뭐 하나 더 좀 이야기하고 끝내자면은 제가 매매일지 작성하는 방법을 좀 바꿨거든요. 예전에는 막 좀 지저분하게 작성을 했는데, 어, 이제는 음, 조금 더 텍스트의 비중, 텍스트를 쓰기 좀 편한 양식으로 바꿨고, 어, 그리고 이 관점 페이지 하나랑 이렇게 각각의 포지션 들어갔던 거, trading 일, trading 이, trading 삼 이렇게 하고 어떤 종목, 그리고 나는 절, 무슨 전략을 썼는가, 그리고 각각의 허용한 리스크랑 어, 최종 피앤엘, 최종 해보니까 return to, 아, return to risk ratio가 어떻게 되는가. 그러니까 내가 계획한 손익비 대비 어, 내가 결과적으로 완료한 손익비는 얼마 정도 되는가. 그러니까 이것과 이거의 괴리가 크다라는 거는 계획대로 행동 안 했을 수도 있고 계획대로 안 된 걸 수도 있는데, 차트가 어쨌든 얘와 얘를 잘 맞추면 맞출수록 자기가 흐름을 잘 이해하고 있고 자기 계획의 실행력이 높은 거겠죠. 그게 제가 되고 싶은 방향이고, 그리고 각각의 근거들을 뭘 이용해서 들어갔고 근거 점수는 어떻게 되고 배율과 시드의 비중은 다 들어갔는지, 뭐 영 점 오 반을 들어갔는지 뭐 이런 거. 그리고 이건 target point price인데, 아니 아니 어 take profit price인데 아, 일 차 어디서 익절했고 요거는 이제 본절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본절 본절 안 했고 이 차, 삼 차에 익절하면 그 가격대를 떨어뜨릴 거고 적어 놓을 거고, 거기에 대한 나의 그 매매 끝나고 리뷰 적고 어떤 점을 앞으로 개선할 것인가를 좀 적고 그렇게 좀 바꾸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할 필요성을 느꼈고, 이래야 저도 나중에 그 뒤죽박죽이 안 된 매매일지를 보면서 공부하는데도 좀 공부하고 내 자신을 좀 분석하는 데 있어서 좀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까지 하고 네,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아홉 시인데 아, 잘 쉬고 또는 공부하다가 이제 하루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